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이천이십사 신인 드래프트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 롯데에겐 다소 아쉬운 소식 하나가 전해졌는데요. 바로 올 시즌 전체 일 번 지명이 유력하던 장현석이 메이저리그에서 오퍼를 받으며 미국행을 결정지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올해 드래프트 후보들을 보면 장현석, 황준서, 김택연의 탑쓰리까지는 누굴 뽑아도 좋다는 느낌을 주는 선수들이지만 그 후순위의 선수들과 탑쓰리의 포텐셜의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평이 있어서 어쩌다 보니 장현석의 미국행 소식이 올해 삼 순위의 롯데에게는 정말 큰 타격을 불러올 것 같습니다. 롯택연을 기원해봤던 롯데 팬들은 모두 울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작년에도 비슷하게 심준석 선수가 미국행을 택하면서 롯영철을 기원하다가 지금의 롯민석을 데려왔는데 김민석 선수도 엄청나게 잘해주면서 롯영철에 대한 아쉬움이 사그라들었었죠. 이처럼 김택연 선수를 대신해서 롯데에 오게 될 선수가 더 잘하길 바라면서 김택연 선수의 아쉬움은 떨쳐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롯데의 일 라운드 지명은 과연 누가 될까요? 후보를 세 명 정도 줄여서 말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후보는 강릉고 우투수 조대현 선수입니다. 조대현 선수는 백구십삼 센티미터에 구십삼 킬로그램이라는 피지컬로 큰 키에서 떨어지는 압도적인 공을 던지며 최고 구속이 백오십일까지 나오는 투수입니다. 투타 겸업을 하고 있는 선수로 투수로서 고삼 시절부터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삼진 비율이 높고 볼넷 비율이 준수하며 전체적인 성적이 상위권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이 학년 때는 제구가 안되는 모습도 있었지만 올해 들어 제구가 안정화되며 삼진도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어 보이는데요. 타격 성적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며 투수로서의 가치가 압도적이지만 운동 능력이 있다는 것만큼은 잘 보여줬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반부터는 투타 겸업으로 인한 체력 문제가 발생한 것인지 구속도 많이 떨어지며 조금의 부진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조대현 선수는 투수만 전문적으로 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직구와 슬라이더만 구사하는 투피치 피처인데 슬라이더의 완성도가 낮다는 평을 들으며 사실상 직구 하나만 보고 뽑는 투수로 프로에 와서 변화구 연마가 반드시 필요한 원석형에 가까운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는 바꿔 말한다면 원석임에도 고교야구에서 이 정도 성적을 냈으며 투구폼도 좋다는 평을 듣고 있고 제구도 어느 정도 되며 구속까지 빠른 상태이기에 정식으로 프로에서 투수로 시작을 한다면 더 엄청난 포텐을 터뜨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 물론 롯데가 잘 키워낸다면 이라는 수식어가 붙겠지만요. 완성형은 아니지만 피지컬과 잠재력만 놓고 본다면 롯데가 뽑을 수 있는 투수들 중에서 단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후보는 장충고 우투수 육선엽 선수입니다. 육선엽 선수는 백구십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이라는 피지컬로 최고 백오십일의 공을 던지며 구위가 정말 좋다는 평을 듣는 선수입니다. 장현석이 떠나며 전체 일 번 지명이 유력한 황준서 선수와 원투펀치를 이루던 선수인데요. 황준서에 가려져 있다라는 평도 들었지만 최근 성적이 굉장히 좋아서 단숨에 최상위 라운드 후보로도 올라왔습니다. 고삼 시절 이전까지도 좋은 피지컬과 기량으로 좋은 투수라는 평을 받았었는데 고삼 시작과 함께 투구폼을 간결하게 수정하여 더 좋은 성적을 내면서 본격적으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또한 최고 백오십의 속구를 던지면서도 변화구의 완성도도 좋다는 평을 듣는 선수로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등을 구사하는데 이 선수가 구사하는 너클 커브는 장현석과 함께 고교 최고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구가 그때그때 달라 불안전함이 있고 멘탈이 안 좋다는 평이 있어 경기 운영 능력에 대한 우려가 있긴 하나 그럼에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 또한 최근에 폼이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고 구위와 완성도를 따지고 들었을 때에는 현재 롯데가 뽑을 수 있는 투수 중 가장 완성형에 가까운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후보는 경북고 투타겸업 전미르 선수입니다. 전미르 선수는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구십오 킬로그램이라는 피지컬로 투수에서는 최고 백오십의 공을 던지고 타자로서는 강한 타구를 만들 수 있는 선수로 힘이 굉장해 보이는 만능 이도류 선수인데요. 투수로서는 제구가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며 일 점대 초반의 방어율을 기록했고 타자로서는 타율은 낮지만 홈런도 두 개나 쳐내면서 파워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해 초반까지만 해도 투수보다는 타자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올해 모습은 또 투수에서 슬라이더의 완성도가 높아진 등 점점 완성형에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줘 투수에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열린 청룡기에서 팔 강전 때 칠 점 이 이닝을 노히트로 막아냈고 타자로서도 쏠쏠한 활약을 하면서 경북고의 삼십 년 만에 청룡기 우승을 이끌어 대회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최근 가장 좋은 폼을 과시했는데요. 투수와 타자 모든 부분에서 높은 수준의 성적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운동 능력만큼은 최고인 선수로 투수나 타자 어느 쪽으로 기용을 하던 성공률이 높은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툴가이를 좋아하는 성민규 단장이 굉장히 좋아할 스타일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조대현 선수와 마찬가지로 포텐셜이 상당히 높은 선수로 투수로서든 타자로서든 일단 데려온다면 최고의 픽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총 세 명의 일 라운드 후보들을 알아봤는데요. 세 명 모두 쟁쟁한 선수들로 누굴 뽑아도 납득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포텐셜만 놓고 봤을 때 조대현 선수가 압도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도 좋고 제구도 어느 정도 되면서 무엇보다 피지컬도 좋은데 이게 아직 완성판이 아니다라는 점에서 큰 성장 가능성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롯데가 투수를 못 키우기로 유명하기에 빠른 시일 내로 쓸 수 있는 투수를 고르라면 차라리 완성형에 가까운 육선엽이나 여차하면 타자로도 키울 수 있는 전미르 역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점점 다가오는 신인드래프트, 과연 롯데는 누굴 뽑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누가 뽑히든 롯데에서 잘 성장하면서 롯데에서 한몫해주는 선수로 선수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롯데의 일 라운드 지명을 누구라고 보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